나성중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24학년도 나성중학교 전교 학생회장을 맡은 조수아입니다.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되었는데요. 학기 초 학급 친구들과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시간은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새학기 첫날과 둘째 날에 총 3시간 동안 학급 친구들과 놀이 등의 활동을 통해 소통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인 이번 시간에는 이름 빙고 게임과 스타와 팬 놀이라는 두 가지 활동을 하는데요. 시간이나 학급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인 이름 빙고 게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빙고판을 배부해 주시면 자유롭게 교실 안을 돌아다니면서 직접 친구에게 이름과 생일을 물어서 빙고판을 채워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른 친구들이 작성한 것을 보고 쓰면 안 되고요. 직접 학급의 모든 친구에게 이름과 생일을 물어보고 빙고판을 채워주세요. 대략 8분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빙고판을 다 채웠으면 본인의 좌석에 앉아서 다 같이 빙고판을 완성합니다. 선생님이 최초 한 명의 이름을 지명해 주시고요. 지명받은 친구는 일어서서 생일이 9월 5일인 유재석! 처럼 친구의 생일과 이름을 호명해 주세요. 이름이 불린 친구는 또 같은 방식으로 이어가면서 빙고판을 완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참고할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5줄을 완성하면 되고요. 1학년의 경우에는 6칸 전부를 채우지 않아도 5칸만 채우면 한 줄로 인정합니다. 또 학급원이 총 24명인 경우 한 줄은 4칸만 완성해도 인정합니다. 빙고를 완성한 친구는 손을 들어 알리고 선생님은 박수로 칭찬해주세요. 그리고는 마지막 친구의 이름이 불릴 때까지 계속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활동의 목적은 친구들을 알아가는 것이니까요. 자, 그럼 잠깐 활동 영상을 보시고 곧바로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활동인 스타와 팬 놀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책상을 교실 벽 쪽으로 최대한 밀고 가운데 공간을 확보해주세요. 5교시 활동을 위해 의자는 책상 앞으로 빼주시기 바랍니다. 교실 가운데 공간에 모두 서서 활동을 진행합니다. 기차놀이 해보셨죠? 그것과 거의 유사합니다. 둘씩 짝지어서 시작하고 홀수인 경우 한 모둠은 3명이 함께 시작해주세요. 우선 서로 자기 이름을 말하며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차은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해주세요. 그리고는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은 스타가 되어 으스대며 악수를 하고 진 사람은 팬이 되어 다음과 같은 멘트를 날려주세요. 아이유, 아이유, 우유 빛깔 아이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는 스타 뒤에 팬이 어깨를 잡고 기차놀이를 합니다. 다른 스타를 만나 스타끼리 인사하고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은 스타, 진 사람은 팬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스타는 으스대며 악수하고 팬은 팬인 척 아까 말씀드린 멘트를 날립니다. 여기서 멘트는 스타 외의 모든 친구들이 다 같이 함께합니다. 이런 식으로 기차놀이를 이어가죠. 마지막 두 팀이 만나 인사하고 가위바위보로 최종 스타를 결정합니다. 최종 스타가 결정되면 스타를 모두 동그랗게 에워싸고 박수와 함께 멘트를 날리며 축하 세레머니를 해줍니다. 자, 그럼 활동 영상을 잠깐 시청하고 곧바로 활동을 시작해볼까요?